이 그림엔 200년 넘게 여자의 진짜 얼굴이 숨겨져 있었어. 할미 왔다? 이 초상화의 주인공은 16세기 이탈리아를 주름잡던 메디치 가문의 이사벨라라는 여인이야. 근데 이 그림이 정말 16세기에 그려졌다기엔 묘하게 디테일이 떨어져 보이는 게 좀 수상했던 미술관은 여기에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봤지. 그랬더니 그림 아래에 완전히 다른 여인의 얼굴이 나타난 거야. 이마 라인부터 눈동자 크기나 콧볼, 얼굴형까지 다 달라졌지. 심지어 손도 이렇게 작아졌어. 알고 보니 이 그림이 그려지고 거의 300년이 지난 뒤에 19세기 영국의 한 복원가가 원래 그려져 있던 이사벨라의 얼굴 위에 덧칠을 해놨던 거야. 사람들이 더 좋아할 만한 전형적인 미인으로 만들면 그림을 파는 것도 쉬워질 테니 말이지. 이 사실을 알게 된 미술관에선 이 덧칠을 싹 걷어내고 진짜 이사벨라의 모습을 다시 살려냈대. 16세기 이사벨라와 19세기 이사벨라, 우리 똥강아지들은 둘 중에 어떤 그림이 더 마음에 드니?